못 끊겠다 얘들아 어 본전이니까 방좀 바꿔보자 아 여기 어렵네 아 밑에 그림은 너무 이쁜데 아 위에 그림이 줄 타버리니까 어 이거 그냥 돈 먹는 그림이야 돈 먹는 그림 여기 좋다 자 여기 줄 한번 내려보자 얘들아 어 바로 내린다 뭐 구간 이런게 중요한게 아니야 대 있게 내려 대 있게 어 바로 내린다 바로 자 바로 먹자 플레이어 들어갑니다 3 사이즈! 4야? 4대3 좋아? 뾰족하게 끝내! 5야? 가라! 채! 갖고 와! 자, 촉촉하면, 어, 호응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예. 진짜 거의 월급 걸고 하는 거니까, 맨날. 저도 이겨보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수익 보면 너무 좋잖아. 자, 적중시 호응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나 구야! 너 뭐야! 갖고 와! 아하, 이거 좋다. 자, 사면타 한번 가봅시다. 이거 장줄 너무 나을 것 같더라고, 아까 보니까. 금액 내려서, 마틴 아니고 루틴으로, 쫄쫄 따라가 보겠습니다. 손에, 안 보고 있잖아, 지금. 귀엽잖아, 이런 거. 뱅꺽이다? 세하다 하시는데 어... 입을 좀 닥쳤으면 좋겠는데 아... 썩이 또확 죽네 오늘만 산다잉님 아... 기분 나쁘네요 강퇴 좀 해주세요 매니저님 어저 사람 때문에 어 무슨 기분이 살짝 안 좋네 야, 이거 완전, 완전 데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장난이야. 채팅 편하게 하세요. 예, 네, 좋습니다. 자, 여기 데칼 그대로 따라가 볼게요, 여러분들. 데칼 승부! 플레이어로! 귀엽게! 싹! 2대3! 에서! 2대2로! 나는! 사야! 그렇지! 갖고 와! 아니, 뭐, 뭐, 돈이 있든 없든 상관 없습니다. 그냥 좀 재밌게, 여러분들. 안전한, 뭐, 놀이터도 알려드리고, 수익 보는 가족방도 안내해드리고. 자, 여러분들, 재미도, 그렇지! 아. 아, 뭐하냐. 아. 아, 이거 뭐하는 거야, 얘들아. 아. 어, 설레발 소리. 근데 다시 먹을 거야. 어, 플레이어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타이도 살짝 금액 높였는데 요즘 연타이가 많이 나오더라고. 연타이가. 6이나 빵조 고혈압 아닙니다. 고지혈증, 고지혈증. 우리 박, 박타임님 어서오시고! 4대3, 4대3! 고! 고라지 자, 가고아 빨리! 이거, 뱅커 바로 가자, 뱅커. 뱅커 때려! 은하게 구조화 구조화 구가나체 갖고 와어 야골르지 300이야 어 가져가봐 야골르잖아 가져가봐 자 퐁당 연타 한번 갑니다 그렇지 에어라인에서, 3리 사이즈 하나 줘봐. 아, 못 줘. 괜찮아. 300이야. 어, 앞에 6000. 고마워. 바로 다음 방 갈게. 어, 잘 놀았다. <laughs> so, you know 자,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 투표. 자, 링크 클릭하시면 각종 이벤트 안내해드리면서 가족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의 한 번씩 들 주시면서 시청해주시면 되구요. 자, 가족방 필요하시거나 수익복구 필요하신 분들 문의 한 번씩들 주시고. 자, 방 좋아보이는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네, 전 금액 조절로 승부하는 짱구입니다. 아, 여기 좋다. 스피드바카라 A방 갈게요, 여러분들. A방. 일단, 바로 까지 말자, 어. 솔직히, 뱅커 바로 쓰시고 싶었는데, 참았어. 원래 패스 많이 해야 돼. 뱅커 쓰시고 싶긴 했지, 아. 봐봐, 뱅커 쓰셔야 됐네, 아. 아, 뱅커 쓰셔야 됐는데. 까비, 까비. 여기 그대로 뱅커 쓰실게요. 300 갈라 했는데, 내가 한번 쉬었으니까 600으로 가자, 700. 어, 수수료까지 700. 그렇지, 갖고 와! 자, 여기 두개 하나 구간, 그대로 원매만 보고, 어, 원매만 볼게. 밑에 괜히 혼란 주지 말고, 혼란드도 아니고. 예, 오늘 두배 먹입니다. 4천0 0 출, 8 0 마감. 시원하게 먹자, 얘들아. 시원하게. 아, 시원하게 먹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시원하게 5대 자 5대2 아아 아, 이거 어 아, 너무 덥게 주네 여기 플레이어 승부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원하게 먹자 얘들아 시원하게 시원하게 먹으면 7천 시원하게 자 먹으면 7천 7 좋아 육조! 갖고 와! 아, 너무 좋은데? 아, 좀 쉬자. 아유, 거의 배불러. 그만하고 싶어. 양 찼어, 얘들아. 아 여기 뱅커 주나? 와뱅커 줘! 야나 거의 귀신인데 지금. 와 이거 놓쳤다. 아 이거 내 마음속으로 뱅커 갔는데. 오케이 뱅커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몽구간이냐면 우산입니다 우산. 에. 이렇게 우산 그림 보이시죠? 두개 하나, 세개 하나, 두 개. 두개 하나, 세개 하나, 두 개. 칠 대, 일 대. 나, 이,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자, 플레이어 동일 금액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플레이어! Let's go, a 자한번쉬죠자한번 쉬고. 자아 니 거의 8천이 끝났어 이거 75만원 때문에 사형 걸릴 필요 없잖아 어나 수수료까지 없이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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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어 막발 구좌 고아야 이거 75만원에 사형 걸린다고? 그만할까? 똥 싸는데 아, 이거 사연이라고? 아니, 이거 진짜 사연이라고? 아, 이거 박타임 님이 문의를 안 주셔가지고 이거 사연 걸릴 것 같은데? 야! 그래, 오! 꾹! 그렇지! <laughs> 자 여러분들 깔끔하게 오늘 4천출 8천마감 성공했습니다 자 오늘같은 불타는 금요일 자 여러분들 수익책임지라 짱구 두배목 뭐 깔끔하게 성공했구요 자 가족방문이 받고자 다음 다음 봤다 2차 2천출 한번 가볼게요 수익 본거만 오늘 한번 놀아보자 얘들아 어 여러분들 어 수익 보는거 어렵지 않습니다 금액 조절 잘 하시고 매일매일 돈딸수는 없어요 사실 달로 보거나 주로 봐야죠 그래서 가족방 필요한겁니다 자 여러분들 깔끔하게 자 문의 한번씩도 주시고 저는 여기서 4천 7 8천 마감 성공 후에 2차 방송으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우. 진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돌아왔습니다. 불타는 금요일. 자, 짱구. 4,000 시드 들고 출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처음 오신 분들, 네, 좋아요, 투표 눌러주시면서, 시청해주시면 재밌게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당연히 생방이지. 거의 생방밖에 안해. 오, 어, 용호, 생방 왔니? 아우, 좋다. 자, 아우, 첫발 좋습니다. 한방으로. 자, 내추럴 라인으로 싹 가져왔습니다. 가져와. 자, 바로 다음 방 이동할게요. 슈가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다른 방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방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거 같아요, 여러분들. 에. 자, 처음 오신 분들, 자, 구독, 좋아요, 투표까지, 삼 박자 맞춰주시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퐁당이 끊겨서, 어, 계속 계속 배팅은 안 들어가고, 구간 좋을 때 콕콕 집어 먹겠습니다. 어, 여기 뱅커 좋아보이네요. 자, 뱅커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4대3에서 나는, 아, 이거 역전이 안 되네. 근데 이게 배팅이 방금 안 들어가서 약간 상황이 너무 좋았어, 지금. 어, 렉이 살짝 있었나봐요, 여러분들. 배팅이 안 들어갔네요. 석, 확실히 살았습니다. 자, 좀렉 없는, 그림 좋은, 연타 빵빵 칠수 있는 방으로 들어가서, 스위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피드 바카라 T방입니다, 가족분들. 자, 스피드 바카라 T방. 네, 이 퐁당 구간, 원매 퐁당 구간 보고 들어왔고, 자, 이 그림 안 깨지는 한에서 자, 연타 한번 쳐볼게요 어, 우리 김강패 친구님 어서오세요 아, 근데 내가 오늘 들어가기만 하면 이렇게 풍랑이 끊긴다 <laughs> 다시 꺾어 다시 꺾을게요 여러분들